YTN 라디오 뉴스파이팅 김영수입니다. 사 부 순서 이어가겠습니다. 목요일에는요, 일주일 여론조사 흐름을 분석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여론뚱신 시간입니다. 배종찬 인사이트케이 연구소장, 김봉신 메타보이스 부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일주일 동안 여론조사가 어떻게 나왔는지 또 민심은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헌재가 윤 대통령 심판 어, 선고 기일을 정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고가 늦어질수록 여론은 어느 쪽에 유리할까요? 자, 관련 조사가 있습니까?
예, 예. 예, 먼저 뉴시스가 에이스 리서치에 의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 일, 십육 일 양일간 조사를 했고요.
네.
이건 에이아르에스 조사입니다. 아, 여기에서는 탄핵이 인용돼야 한다가 오십육 점 칠, 기각 또는 각하되어야 한다가 사십 점 칠로 나왔고요.
네.
아, 이 오차 범위를 넘어서서 탄핵 인용 여론이 우세하게 나왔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한국 갤럽 여론조사가 있는데요.
네.
아, 자체 조사이고요. 지난 십일 일부터 십삼 일 삼 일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요건 이제 전화 면접 조사입니다. 가상번호로 활용했고요. 이 두 조사 모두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 한국갤럽에서는 찬성이 오십팔, 탄핵 반대가 삼십칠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한 이십일 퍼센트 포인트 격차로 탄핵 찬성이 우세합니다.
네.
그런데 자, 여기에서 이제 중도 성향이신 분들은 한국갤럽에서 어, 육십구 퍼센트가 찬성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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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대는 이십육 퍼센트에 불과하고요.
예.
무당층, 무당층이신 분들은 좀 관심이 좀, 좀 없다 하시는 분들도 상당한데, 이런 분들 중에서도 탄핵은 찬성이 육십 퍼센트니까 상당히 우세하게, 에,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탄핵 찬성 여론이 우세하냐라고 말, 누군가가 이제 말씀하신다면, 아, 한 번도 우세하지 않은 적은 없는 것 같고요.
예. 예.
이게 이제 비슷하게 나왔다라는 결과가 일부 에이아르에스 조사에서 있었지만 대세는, 대세적으로는 찬성 여론이 항상 우세했다, 이렇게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 여론조사 흐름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방금 전에 김봉신 부대표가 설명을 한 대로 탄핵 찬반에 대한 격차 차이는 크게 없거든요.
네. 네.
근데 두 번째로는 주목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팔 년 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는 이런 탄핵 찬성 여론이 압도적이었어요.
예. 네.
무려 열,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 정도. 이건 지나간 조사니까 뭐 의무적으로 조사 개요를 소개를 해드릴 이유는 없고요.
예, 네. 음. 예. 예.
찾아보면 될 것 같고. 근데 이런 거죠. 김영수 앵커나 김봉신 부대표가 보실 때도 이 한국갤럽이 오십팔이고 찬성입니다.
예, 예.
탄핵 반대가 삼십칠인데 이걸 여덟 명 대법관에 한번 대입해, 대입을 해보십시오.
예, 예.
오 대 삼이에요.
아.
오 대 삼이면 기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헌법재판과 헌법재판소의 결과가 파면이냐 인용이냐가 다수결이 아니라 여섯 명이 기준이라는 겁니다.
음. 예. 예. 아. 예. 그렇죠. 여섯 명이 인용 결정하면 인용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여섯, 그렇죠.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이 인용에 찬성이라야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군요. 예.
아니면 기각인 거예요. 세 명 이상이 되면은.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여론 때문에 국민의힘에서는 또는 대통령 지지층이나 탄핵 반대쪽에서는 다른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아. 예. 그럴 수 있겠군요. 예. 근데 민주당이 지금 어, 헌법재판소를 압박하면서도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거듭 촉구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 민주당이 이렇게 마은혁 후보자 임명 촉구하는 것은 또 이 여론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게 일종의 어 다른 시각으로 <clears throat> 다른 시각으로 비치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에는 민주당에서 이렇게까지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하라고 했고, 왜냐하면 그건 또 임명을 해야 되긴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언제냐라는 것은 다른 이야기겠죠.
네. 아.
근데 십구 일이 최후 통첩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또 현장 회의를 하는데 이재명 대표가 아이 뭐 직무유기 이거 현행범 뭐 체포 아니에요.
예. 예.
이거 몸 조심하세요.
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야 될 사안인가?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임명은 해라고 주장을 할 수는 있겠죠.
예.
또 재촉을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렇게까지 강하게 나가는 걸 보면 뭔가 헌법재판관들의 이 결과에 이 민주당 차원에서 볼 때는 이상 동향이 있나?
아.
왜냐하면 어, 여덟 명이니까 여섯 명이 되기가 어렵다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까지 가야 아홉 명에서 여섯 명이 되는 건가? 이제 이런 분석들이 나오는 거죠.
네.
물론 헌법재판관들이 각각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예, 예. 예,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까지 강하게 발언을 할 일인가.
음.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민주당은 단 한 번도 헌법재판소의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국민의힘에서 왜 이렇게 빨리 하느냐 그런 지적들이 있어봤던 건 아시지 않습니까?
아. 예, 예.
그래서 이거 좀 이상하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군요. 예. 민주당이 어제 비상의원총회 열었고 최대한 어, 탄핵 여부를 논의했는데 일단 지도부에 맡기기로 한 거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들었습니다.
예, 여론조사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여론에 이제 직접적인 영향은 크게 있지는 않을 거로 봅니다만, 다만 이제 이제 탄핵이라는 게 조금 이제 자주 등장을 했습니다.
예, 예. 네.
이렇게 자주 등장을 한다라는 것들은 사실상 이제 다른 협상 카드 같은 거, 대화나 협치, 뭐 항의 방문, 예전 같으면 뭐 서한 전달, 항의 방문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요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좀 뭐랄까 고소고발이라든지 탄핵 등 강경책이 이제 많이 등장하지 않겠습니까?
네. 음. 예. 네.
그런 것에 따르는 이제 부담이 민주당도 없지 않아 있는 거죠. 예, 탄핵이 이제 탄핵을 덮는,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심판 과정 다른 이제 중대한 탄핵에 대한 지체의 원인을 제공한달지, 아니면 이제 예, 이게 탄핵이 마치 만능 키처럼 등장을 하다 보니까 국민적 효능감은 낮아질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네. 네. 예.
아, 내성이 생긴다든지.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민주당도 이거에 대해서 좌고우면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은 들고요.
예. 예.
메시지 수용자, 그러니까 국민들 입장에서도 고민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국면인 거는 같습니다.
음. 네. 탄핵 추진이 여론에는 어떤 영향을 지금 미치고 있는 거예요?
그건 어, 압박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지체되는 것 자체가 혼란인 것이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의 선고가 또 다음 주인데 다음 주에 대통령 선거까지, 그럼 이게 어떤 결과가 되느냐에 따라서 양쪽의 상황이 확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예. 아. 그렇군요. 예.
게다가 이게 또 조기 대선이 있다고 하더라도 늦춰지게 되면 이재명 대표로서는 이제 대법원 삼심, 물론 뭐 대법원 삼심이 금방 나오기는 힘들 겁니다, 분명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간에는 또 위증교사 이심이 나오거든요.
예.
그대로 무죄로 이어진다면은 어, 이재명 대표는 안심하고 또 민주당은 안도하겠지만 그런 상황이 자꾸 유동적인 거죠.
예.
이게 뭔가 확정지지 못하고.
알겠습니다.
예.
대선 주자, 대선 잠룡 관련 여론조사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이재명 띄우기 여론조사가 기승을 부린다라는 비판을 하기도 하던데요. 최근 나온 어, 대선 주자 여론조사는 어떻게 나오고 있습니까?
아마 이게 이제 리얼미터 조사, 에너지경제신문이 이제 리얼미터에 의뢰를 해서 십이에서 십사 일 조사를 한 결과에서는요.
네. 예, 예. 네.
아, 이건 에이아르에스 조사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되겠는데요.
네.
여전히 이재명, 이재명 대표가 이제 사십육 점 구, 김문수 십팔 점 일, 이게 이제 다자로 물어봤을 때요.
네. 음. 예, 예.
자, 여기서 이제 방금 말씀 주신 그 홍준표 대구시장의 에, 지지도는 육 점 오로 이제 제한이 됐습니다. 한 자릿수죠.
예. 예.
한동훈 육 점 삼, 오세훈 육 점 이 정도고요. 나머지 이제 더 낮은 유승민 이 점 사, 이낙연 이 점 이, 김동연 일, 김동연 지사 일 점 이, 김부겸 영 점 팔 이렇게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홍준표 대구시장의 이런 지적이 사, 사실은 약간 좀 아전인수격 해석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예.
왜냐하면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높게 나온 거는 어제 오늘 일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걸 띄워주기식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과거 지난 일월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지지도 높아졌다는 그런 결과, 이런 것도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띄우기 여론조사이냐, 이렇게 또 비교를 해봐야 될 거고요.
아. 예.
사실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여론조사는 이재명 대표 띄우기가 아니고 김문수 장관 띄우기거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김문수 장관만이 갑자기 치고 올라왔죠.
네. 예. 김문수 장관은 어떻게 나왔어요? 십팔 점 일 퍼센트 나왔군요.
예, 십팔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에서 어, 더 재미있는 거는 김문수 장관이 전체에서는 십팔 점 일이어서 이재명 사십육 점 구보다는 낮은데요.
네. 예.
그런데 여기에서 어, 다른 게 있습니다. 바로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 김문수 장관이 사십일 점 오, 홍준표, 이 발언의 주인공 홍준표 시장은 십사 점 팔입니다.
네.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거기에 아, 국민의힘 주자로서 김문수 장관이 갑자기 치고 나오기 때문에 좀 조바심이 느껴지는 거 아니겠느냐.
네. 그렇군요.
이렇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따라서 제가 봤을 때는 아, 이재명 지사를 띄운다라는 것에 대해서
예.
대표.
기승을 부린, 아, 이재명, 죄송합니다.
이재명 대표.
이재명 대표를 띄운다라고 해서 그런 어떤 띄우기 여론조사 기승을 부린다고 하는데 지금 여론조사들은 김문수 장관 띄우기 성격이 더 강합니다.
예. 잠시만요. 제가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여론조사를 띄우고 싶으면 띄워집니까?
아, 이건 뭐
<laughs> 예?
완전히 불가능한 건 아니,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런 어, 유력 정치인들을 뭐 한두 번 조사만으로 정기조사입니다.
예. 네. 이거 정기조사 아니에요? 예.
정기조사인데 이 조사가 추세상으로 흐름상으로는 조금 또 결집이 된 건 또 분명합니다.
음. 예. 그렇군요.
분명한데 그걸 놓고서 이 조사가 어떻다 저떻다 하기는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지금 상황 자체가 특히 이 조사, 이 조사 시점 십이일부터 십사일의 리얼미터 조사가 중도층까지 민주당에 좀 힘이 실리는 결과이면은 분명해요.
예. 네. 음. 예. 그렇군요.
그건 이제 흐름이겠죠.
이, 예, 예.
흐름으로 봐야 되는 거죠. 그전에는 그 직전 조사는 국민의힘 쪽에 또 더 결집이 일어났고, 근데 이제 이 조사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민주당 쪽은 이재명 대표밖에 없잖아요.
네.
초결집.
예.
근데 국민의힘은 사인방의 속사정이 다 다릅니다.
아.
김문수, 홍준표, 또 오세훈, 또 한동훈까지.
네. 음.
그러면 이 상황은 초관망이거든요.
아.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방금 전에 김문수 장관을 이야기하셨는데 대구 경북에서 또 김문수라는 존재가 또 부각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가장 타격을 입는 사람은 홍준표 시장이죠. 그러니까 그전까지는 홍준표 시장의 타겟은 단 한 명이었어요.
아. 예, 예.
한동훈 전 대표.
예, 예.
근데 이제는 김문수 장관인데 그렇다고 김문수 장관은 공격하기는 힘들어요. 왜?
네.
같은 윤석열 대통령과 근거리, 가까운 거리에서 지지층을 결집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한쪽을 공격하기가 힘들죠.
네.
근데 마지막으로는 뭐냐면 시기적으로 볼 때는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가타부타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윤명 선고가 나온 이후에 실시되는 이 차기 정치 지도자 조사가 찐 조사입니다.
네.
그때를 봐야 돼요.
그렇군요. 예. 정치인들이 여론조사에 민감하긴 한가, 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그렇죠? 예. 본인한테 유리하게 나오면 가만히 있는데 불리하게 나오면 좀 불편하겠죠.
아니, 지지율이 좋게 나오면요, 앓던 병도 다 낫습니다.
예. <laughs> 그렇, 그렇습니까?
네. 네.
알던 병도 났습니까? 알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오늘 이십육 일 선거법 이심 선고를 앞두고 있는데 자, 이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을 경우 지지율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관련 조사가 있습니까?
네, 케이피아이 뉴스가 리서치 뷰를 의뢰를 해서 지난 십육 일, 십칠 일 실시한 조사 결과인데요.
네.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어, 자동응답 조사였고요. 어, 무선 자동응답 조사인 것 같습니다. 자, 항소심 유죄 선고 시에 이재명 대표의 대선 출마에 대해서 반대한다가 오십일 퍼센트, 찬성이 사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예. 네.
이 이야기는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라는 거는 찬성이 사십사 점 팔은 더불어민주당 지지층들은 여전히 견고합니다.
예. 예.
그런데 중도층에서 부담이 된다는 거죠. 반대 의견이 나온다.
예.
과연 그러면은 이재명 대표는 지금 유죄가 나오더라도 출마 가능성이 거의 확정적이거든요.
예.
그렇다면 결과적으로는 이재명 대표가 출마를 할 때 뭐 법적으로야 삼심이 대법원 확정심이야 대선 끝날 때까지 조기 대선이 한다면, 조기 대선 실시된다면 나오기가 어렵겠지만 중도층이 문제인 겁니다.
음. 예. 예.
중도층을 과연 어떻게 그러면 이 유죄, 만약에 유죄가 나오는 경우에 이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중도층을 끌어낼 수 있을까, 흡수할 수 있을까?
아.
이건 굉장히 중대과제죠. 왜냐하면 팔 년 전하고 다른 것이 팔 년 전에는 당시에 문재인 후보가 땅 짚고 헤엄치기였어요.
예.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되기는 쉽지 않거든요.
음. 예, 예.
아무리 탄핵 정국이라도.
야.
그렇다면 이 중도층을 어찌할 것인고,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그렇군요. 어, 이 조사에서는 중도층이나 민주당 음, 자체 민주당 그 지지층 조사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전체에서 오십일 점 영 반대, 반대가 오십일 점 영이라는 거죠.
예, 예.
예? 항소심 유죄 선고 시. 그리고 이제 찬성은 사십사 점 팔이어서 오차범위에 딱 걸쳤는데 중도에서도 비슷하지만 이게 약간 바뀌어 있습니다.
네. 예. 아, 그래요? 음.
중도 성향이신 분들 중에서는 찬성이 오십일 점 일입니다. 그러니까 절반 정도가 찬성이고 반대가 사십삼 점 삼인데 이거 오차범위 적용하면 이것도 팽팽합니다.
예. 예. 예.
다만 반대가 더 우세하다고 할 수 없다.
예.
중도에서. 이렇게 보실 텐데 전 여기서 이제 이 설문 문항이 약간 이제 오해가 발생할 수가 혼동이.
그렇군요. 예. 네. 설문 문항 좀 가르쳐 주세요.
<laughs> 이게 문항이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예. 네.
다음 주 이십육 일로 예정된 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항소심에서 피선거권 상실에 해당하는 유죄가 선고될 경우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선에 출마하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자, 이게 피선거권 상실을 결정하는 건 대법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피선거권 상실에 해당하는 유죄가 선고될 경우, 이게 말은 맞는데, 말은 맞는데, 듣는 경우에 따라서 아, 이 이심으로 피선거권이 상실되나?
네. 네.
라고 오해를 살 수가 있는 문구의 구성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약간 혼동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문항에서는 이게 이제 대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차, 차라리 넣어주는 게 낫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 예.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심 선고가 코앞이지 않습니까?
네. 예.
여기에서 그러면 여론의 영향이 있을 것이냐?
음.
아주 치명적인 영향은 아닐 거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심 선고로 치명적이려면 일 심에서도 영향이 조금 있었어야 됐거든요.
네.
근데 일 심 선고에서 아무 영향이 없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이제 대법 판결이 바로 이어진다라는 무엇인가 시그널, 전제가 있다거나 뭐 이렇게 되면 얘기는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여론에 아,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예.
좀, 저는 좀, 저는 좀 다른 생각입니다.
그, 그렇게 보세요? 예. 예.
왜냐하면 어, 일 심 판결이 났을 때도 별로 영향이 없었다. 영향이 없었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죠.
예.
왜냐하면은 이게 그 이후에 어, 탄핵 정국으로 이제 얼마 있다가 또 접어들었으니까요.
예. 그 당시 때 예.
십일월 달에 일 심 선고가 나왔거든요.
공직선거법 일 심 선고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었죠?
십일월일 거예요. 네.
예.
근데 바로 십이월 달에 탄핵 정국으로 들어와 버렸잖아요.
예.
그게 다른 상황으로 봐야죠.
음. 네.
그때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탄핵 정국이 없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언할 거라는 건 누구도 예상 못했던 일이니까 오히려 이심이 상당히 이재명 대표가 부담스러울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었던 것이거든요.
예. 예, 예.
다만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 이후에 나왔던 위정교사에서 무죄를 받으면서 그다음에 기사회생하는 또 이재명 대표의 분석도 나왔습니다만 관련해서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단기적으로는 민주당 지지층들은 더 결집할 거예요.
네. 음. 예. 네. 음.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결과적으로는 이런 리스크를 유죄인 경우에 만약 안고 가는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중도층들이 어, 투표에 대한 인식을 할 것인가, 이 부분은 과제죠.
예. 예.
아주 중대한 과제가 됩니다.
예, 예.
네.
그렇군요. 예. 한동훈 전 대표가 출간한 저서가 베스트셀러 지금 일 위에 올라 있는 상황인데요. 지지율에는 지금 경고등이 들어온 모습이더라고요. 관련 조사가 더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게 엠브레인 퍼블릭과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한국 리서치 네 개의 여론조사 기관이 자체적으로 실시한 엠비에스 조사입니다. 지난 십일, 십이일 무선 가상번호 전화면접 조사했고요.
네, 네. 얼마 나왔어요?
평 오차 범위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인데 이 조사에서 그래서 아까 리얼미터 조사가 유독 그 흐름에서 좀 결집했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그 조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사십육 점 구가 나왔거든요.
예, 예. 네.
근데 크게 기간 차이가 나지 않는 이 엠비에스 여론조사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삼십일입니다.
얼마예요? 삼십일 퍼센트요?
약 십오 퍼센트포인트 정도 차이가 나요.
아.
그래서 아마 어, 홍준표 시장이 이거 뭐고? 이거 막 이러지 않았나 싶은데 여기 보면 이 조사에서 김문수 십일 퍼센트, 홍준표 칠 퍼센트, 오세훈 육 퍼센트인데 한동훈 전 대표가 오 퍼센트예요.
<laughs> 예, 예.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그럴만하죠.
예.
왜냐하면은 출판으로 조금 어, 불이 붙는 듯 했거든요.
아, 예, 예.
이제 전당대회 때는 얼마나 높았습니까? 당원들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당선됐고 한때는 총선 때만 하더라도 지난 총선 때만 하더라도 이 한동훈 대표와 이재명 대표 이른바 이한 대첩이다.
네.
그럴 때로 대등한 정도 뭐 지지율은 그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이제 이 비교를 할 정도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 상황은 그렇지 못하다는 걸 보면 다른 것보다는 윤석열 대통령 쪽 중심으로 지금 보수층들이 지지층이 결집돼 있는데 윤 대통령과 지금 사인방 중에서 가장 껄끄러운 사람은 한동훈 전 대표라고 봐야 되겠죠.
음. 예. 예, 예.
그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어, 조사 방식이 달라서인가요? 어, 부대표님, 어, 어떤 차이가 있었던 거예요? 지지율이 좀 차이가 나네요.
지지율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한동훈 대표는 여러 조사 중에서 지지도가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이제 말씀 주셨는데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어 일단 일반적으로는 그 잘모른 무응답이 좀 잡힙니다.
예. 예, 예, 예.
잡힌다고 보셔야 되고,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으로서 이재명 대표가 에이아르에스에서는 사십 퍼센트를 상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네, 네.
아, 그렇지 않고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이렇게 다자 대결을 물어봤을 때는 다자로 물어봤을 때 이재명 어, 대표는 어, 한 사십 퍼센트 밑으로 한 삼십 퍼센트대 초반으로 어, 예, 예.
아. 삼십일 퍼센트하고 사십육 점 구 퍼센트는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
그렇죠. 어, 에이아르에스 조사는 아무래도 어, 에이아르에스 조사 같은 경우에는 잘모른 무응답보다는 양 진영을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고요.
네.
또 더군다나 민주당을 지지하시는 분들 어, 입장에서는 이재명 대표 외에 인물들에 분산되지 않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가 에이아르에스에서 확실히 높은 사십 퍼센트가 확 넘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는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다만 지금 이제 문제시 되는 한동훈 어, 전 대표죠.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배 소장님 정확히 말씀 주셨는데 제 느낌에는 그, 그 뭡니까?
예. 예.
자기가 소속되어 있는 정당에 묵직하게 포진되어 있는 지지세가 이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자기만의 조직이 없는 그런 좀 안타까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 그렇군요.
이게 특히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어, 김문수 이십칠, 홍준표 십오, 오세훈 십삼, 한동훈 십일이거든요.
네, 네.
근데 뭐 김앵커께서도 아시겠지만은 지난, 지난해 칠월에 전당대회 때는 한동훈 전 대표가 피크였단 말이거든요.
그랬죠.
절정이었거든요.
예.
그때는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가 껄끄럽다라고 인정되고 있는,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어떤 나경원 당시에 전당대회 후보, 윤상현 후보, 또 원희룡 후보의 공세도 안 먹혔단 말이에요.
예, 예. 음. 음. 네. 그랬죠.
근데 지금은 뭐냐면 보수층들이 또 일종의 흐름으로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다시 옮겨가 있어요.
예. 아.
지난해 전당대회 때는 이 국민의힘 지지층 보수층이 한동훈 전 대표에게 와 있었다면 지금은 또 윤석열 대통령으로 옮겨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와의 맞상대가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 이야기는 뭐냐면 첫 번째로는 한동훈 전 대표가 뭔가 변곡점을 만들려면, 전환점을 만들려면 이게 선고가 내려져야 돼요.
그래요? 음. 네. 예, 예.
두 번째는 뭐냐면 이재명 대표의 선고도 내려져야 됩니다.
그렇군요. 예.
그래야지 이재명 대표의 변화에 따른 이 국민의힘 대선 후보의 지형도 바뀌거든요.
음. 네.
그때 뭐 기회를 노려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세 번째는 한동훈 대표가 뭔가 몇 가지 풀어야 될 숙제가 있어요. 저는 다른 방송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별로 여기에 주목되지가 않더라고요. 저는 첫 번째 검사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좀 해소해야 돼요.
아, 그래요?
두 번째로는 이 분명히 국민의힘의 리더가 될 사람은 안보나 경제 쪽, 이러면 그래서 제가 안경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어. 예. 음. 네, 네.
우리 김행크께서도 김봉신 부대표도 안경을 쓰고 있지만 그래서 안경이 안보와 경제는 굉장히 이 보수, 보수 지도자의 핵심 무기거든요.
<laughs> 예. 아. 안경. 예.
그걸 갖춰야 되고, 세 번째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는 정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네.
지금 당장은 힘들더라도 이른바 어, 자신을 반대하는 어디 프레임에 가둬놓는 이 친윤 지지층들을 어떻게 설득할까, 어떤 명분으로 설득할까, 이게 시간이 걸리더라도 만들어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김봉신 부대표는 어떻게 보세요? 윤 대통령의 영향력이 좀 더 강해졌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렇게 보세요?
아, 그러, 지금 당장은 그럴 수가 있는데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그 중심이 돼서 방금 말씀 주신 것 중에 그 이재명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 사이의 갈등 양상이 지금까지 대항마로서 여론을 아주 강한 영향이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네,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만약에 조기 대선으로 넘어가는 경우라면 이게 이렇게 유지가 되지가 않죠.
예.
그럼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예, 좀 영향력이 많이 줄어들고 사실상 구도를 인식하는 그 대항마 인식인데요.
음. 예.
그럼 이재명의 대항마는 누구이냐라고 했을 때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탄핵이 만약에 된다면, 만약에 된다면 그러면은 그러면 이재명과 누가 어깨를 나란히 해서 경쟁할 수 있느냐의 문제가 되는데 지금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한동훈 전 대표가 사실은 총선 때까지만 하더라도 굉장히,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네. 음. 예, 예. 예. 네.
어, 엄청 강력했죠. 거의 대등하다 싶었는데 지금은 그런 인물이 나오지 않고 지금 김문수 장관 정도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됐을 때 대항마 인식이 되면 방금 말씀 주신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은 사실 좀 줄어들 수밖에 없죠. 어느 정도까지냐를 봐야 될 텐데 지금 정도로 보면 전체 국민의힘 지지하시는 분들 중에 한 육십 퍼센트, 그러니까 삼분의, 삼분의 이 정도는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모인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조기 대선 국면으로 가면 이게 삼분의 일로 빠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음. 예.
더 빠질 수도 있을 거다.
예.
그러면 사실상 미래 권력을 위해서라면 이재명 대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인물로 완전히 뭉쳐줘야 되는데 그 그렇게 되기 위한 시간, 즉 활주로가 얼마나 길게 있어서 이 사람이 떠오를 수 있느냐, 이, 이 사람의 대항마로.
음. 예. 예.
요거는 지켜봐야 될 문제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작년 초, 작년 초, 어, 계엄 이후의 분위기는 어, 조기 대선으로 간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후보 간 선긋기를 할 것이다. 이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을 했는데 최근에는 좀 분석이 바뀌고 있는 것 같던데요.
저는 저는 김봉신 부대표 생각이 다릅니다.
예.
최근에 보면요, 윤상현 의원이나 김민전 의원만의 나경원 의원도 방향이 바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성격이 바뀌고 있거든요.
음.
그런 사람 점점 늘어나요.
아.
장동혁 의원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뭐냐면 저는 윤심이 금방 떨어져 나가기가 어려운 구조입니다.
예. 음. 예.
왜냐하면 이 큰 변곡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제 일단은 구속됐다가 또 나오기도 했잖아요.
예.
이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른바 지지층들을 더 결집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또 하나가 저는 여기서 핵심이 핵심적인 것 중에 하나가 그 이야기 하시잖아요.
네. 음.
삼국지 때 존재하지 않는 제갈량이 사마중달을 울리잖아요.
예. 예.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여전히 밑자락에 깔려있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좋고 싫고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이 무너지면 보수층이 무너진다.
음. 네. 음.
이 생각이 강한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짧게 말씀드리면 결국 대리전이 될 것이다.
아.
조기 대선이 있다면 결국 윤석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는 이제 본인이 직접 나서겠죠.
예. 예.
또 윤명대첩이다.
아.
삼 년 전에 대선이 여전히 끝나지 않고 있다.
네.
저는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삼 년 전에도 이 대선이 계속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홍준표 어, 시장이 어제 어, 대학교 강연에서 윤 대통령이 석방됐기 때문에 탄핵 인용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면서요. 어떻게 보면 보수층에 호소한다고 봐야 되나요? 어떻게 해석하세요?
뭐 지금 그러고 있는 거는 같습니다만 또 다른 측면에서는 계엄 자체는 잘못됐다라는 또 발언을 또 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예.
예, 홍준표 시장이요.
예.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만약에 대리전이다. 그러니까 이미 탄핵된 윤석열 대통령이 뒤에서 마치 이제 섭정을 하듯이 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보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와 같은 후광을 입고서 지금 양강 대결, 그러니까 양자 가상 대결을 했을 때 이재명 대표하고 격차가 너무 큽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후광이 곧 역광이 될 날이 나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여론조사 흐름, 여론뚱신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배종찬 소장, 김봉신 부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